사랑이 넘치는 삶의 일곱 가지 비밀. 사람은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사랑을 주고받고 사랑을 느끼며 우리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사랑을 잊고 살아가곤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는 일이 어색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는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조차 가물가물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는 사랑이 가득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힐링 일삼육오 티비는 여러분의 사랑 가득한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사랑은 거창하지도 않으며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사랑이 넘치는 삶의 일곱 가지 비밀을 통해 사랑을 실천하는 인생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부터 배우기입니다. 사랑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나 자신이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타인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관계의 첫걸음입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완벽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부족한 모습이나 실수하는 나, 때론 지칠 때도 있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그래, 오늘 힘들었지만 잘 버텼어라는 한마디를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애입니다. 거울 속의 나를 바라보며 미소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사랑을 품고 있는 사람입니다. 둘째, 사랑은 표현해야 비로소 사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해라는 말은 마음속에만 담아두기엔 너무도 소중합니다. 아무리 깊은 마음이라도 표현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습니다. 말이나 행동으로, 때로는 눈빛으로도 우리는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고마워요, 사랑해요라고 말해본 지 얼마나 되었나요? 연인에게, 배우자에게, 자신들의 자녀에게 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본 적 있나요? 사랑은 숨기면 작아지고 표현할수록 커지는 감정입니다. 조금은 쑥스럽더라도 한마디 용기를 내어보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열어줄지도 모릅니다. 셋째, 진심 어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은 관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하는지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요즘 우리는 소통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정작 마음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속 수많은 좋아요보다 요즘은 어때? 라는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훨씬 더 깊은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인생은 곁에 있는 사람을 깊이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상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마음을 이해하려 애써보세요. 그 작은 관심이 큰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넷째, 작은 친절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은 특별한 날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평범한 일상 속의 작은 친절 속에 진짜 사랑이 숨어 있습니다.
퇴근길에 가족을 위해 좋아하는 간식을 사오거나 친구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아주 작은 행동들. 이런 작은 배려와 친절이 우리 삶을 사랑으로 채웁니다. 사랑은 거창한 선물이 아니라 사소한 행동에서 더 크게 느껴집니다. 사랑이 가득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실천해 보세요. 그 순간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다섯째, 용서하고 품을 줄 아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사랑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바로 용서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 마음에 생긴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용서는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미움과 분노를 안고 사는 삶은 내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반면 용서는 가슴을 비워내고 사랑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사랑이 가득한 사람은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쉽게 비난하지 않고 쉽게 등을 돌리지 않습니다. 실수한 사람에게 기회를 주고 상처 준 사람에게 이해를 건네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의 깊이입니다. 여섯째, 함께하는 시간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사랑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데서 깊어집니다. 아무리 비싼 선물도 진심 없이 건넨 말도 함께한 시간만큼의 힘은 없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연인과 보내는 그 소중한 시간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삶에 뿌리내립니다. 핸드폰을 내려놓고 눈을 마주치며 대화해보세요. 함께 산책하고 함께 웃고 함께 식사를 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사랑은 함께 있는 시간 안에서 자라고 그 시간들은 결국 우리의 추억이 되어 평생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사랑이 가득한 인생은 혼자가 아닌 함께의 가치를 아는 인생입니다. 일곱째, 사랑을 나누는 삶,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사랑은 나눌수록 풍성해집니다. 사랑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삶입니다. 내가 받은 사랑을 다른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봉사활동이나 나눔과 기부, 따뜻한 말 한마디와 같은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나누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은 항상 함께 살아가려 합니다. 경쟁보다 연대, 비판보다 공감을 선택합니다. 사랑을 주는 삶은 언제나 충만합니다. 세상에 내가 줄 수 있는 사랑이 있다는 사실은 우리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선물입니다. 사랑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는 것, 마음을 나누는 작은 행동 속에서 사랑은 피어납니다. 사랑이 가득한 인생을 산다는 건 결국 나 자신과 타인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태도를 지닌 삶입니다. 오늘 이 순간 조금 더 사랑을 표현해보세요. 나 자신을 조금 더 다독여보세요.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인생은 사랑으로 가득 찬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나 있을 것입니다. 힐링 일삼육오티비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